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트무당 마코입니다. 오늘 9월 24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자, 일단 화요일인데 어저께 움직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제가 실시간 방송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먼저 한 번씩 복귀해 볼게요. 63.166짜리를 이탈하게 되면은 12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 눌림 자리에 의해서 최대 62.329짜리까지 빠질 수 있지만 요 구간이 2시간 차트, 3시간 차트, 4시간 차트의 중앙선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구간도 지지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구간이고 여긴 2시간 차트, 3시간 차트, 4시간 차트의 지지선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빠지지 않고 더 밑으로 빠지지 않고 빠져봤자 166짜리가 깨지면 여기서 횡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오늘 캔들 마무리가 어디서 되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 다음에 이후 움직임 보시면 극횡보장 마무리가 됐습니다. 63166짜리 깨지지 않고 그대로 횡보하면서 마무리, 30분 차트 저항선, 30분 차트 지지선, 요렇게 횡보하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움직임 볼게요. 지금 현재 자리 보시면은 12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 눌림 자리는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근데 요거 해결해야겠죠. 요거 해결하고 가는 게 제일 깔끔합니다. 근데 만약에 오늘도 눌림 자리가 나오거나 이거 오늘 눌림 자리가 나오거나 횡보하게 되면은 내일부터 또 일봉 차트 데드 크로스 눌림 자리 얘가 또 평평해지면서 이렇게 눌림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어느 정도 반등을 주던지 아니면은 아예 이거 눌림 자리 나오면서 하락 추세를 받던지 둘 중에 하나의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도 저는 내일까지는 좀 횡보적 움직임이 강할 거라고 좀 생각이 들어가지고 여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 63.054 어저께 깨지지 않은 요 자리와 현재 지금 30분 차트 저항선, 1시간 차트 중앙선 위에 의문 저항대, 그 다음 2시간 차트 양운이 굉장히 얇아졌어요. 이렇게 갑자기 팍 쪼그라들었죠. 그래서 이 움직임에서 항상 이럴 때는 뭐가 나온다? 변동성이 강하게 나올 수 있답니다. 근데 2시간 차트 지지선 여기 63.329 자리 어저께 지지라인 똑같죠? 3시간 차트 마찬가지 63.329 자리 똑같은 지지라인, 4시간 차트도 마찬가지 63.329, 6시간 차트 보시면 6시간 차트 63.329의 지지선 지지구간, 8시간 차트 보시면 8시간 차트 중앙선 63.329. 그럼 이 자리 굉장히 중요하겠죠. 지지받을 수 있는 충분한 조건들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상방으로 올리는 힘을 보시면은 의문이죠. 이거 뚫으려면은 어느 정도의 강한 힘으로 밀고 올렸다가 버티다가 다시 올려야 상승 우위 패턴으로 바뀔 수 있는데, 어쨌든간 지금 현재 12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 눌림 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거 올리려면 좀 어떠한 강한 힘에 의해서 올리지 않는 이상은 얘가 이 지금 자전거래 하면서 올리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 무리가 있다. 1시간 차트 보시면 1시간 차트 마찬가지 의문 저항대, 그 다음 중앙선 지지선은 건들지 않았지만 중앙선 자리, 그 다음에 저항선이 눌러주고 있는 움직이면서 63.6K까지 올려주는 체크. 그 다음 2시간 차트 보시면 2시간도 양은 굉장히 얇아지는 상태에서 여기서 빵 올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과매수 구간이죠. 3시간 차트 보시면 3시간 차트 양은 여기 있어요. 여기까지 올리면은 과매수 구간이죠. 4시간 차트 눌림 자리에서 올리면 다시 조정 내릴 수 있는 가능성. 6시간 차트도 마찬가지. 8시간 차트 현재 마찬가지 눌림 자리. 12시간 차트 보시면 12시간 차트도 눌림 구간. 일봉 차트 보시면 일봉 차트는 상방으로 좀 이렇게 뻗쳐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 전체적으로 63.054 자리와 63.600 자리에서 여기서 횡보하던지 아니면 여기서 이탈하게 되면 얘가 63.054 자리 이탈하게 되면 63.322 자리까지 빠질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고, 얘가 63.6K를 터치하고 버텨준다면 오늘 64.333 자리까지 치고 다시 제자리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제자리입니다. 여기서 빵빵빵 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63.333 자리까지 얘가 버텨다가 쳐도 제자리예요. 어제도 보셨죠? 어제도 제가 요거 말씀드렸었죠? 올려주면 다시 조정 내려온다. 왜? 테더 도미넌스가 현재 구간에서 지지받을 수 있는 조건들, 여기 5.39 자리에서 제가 최대 3일 차트 중앙선, 3일 차트 양운 지지 구간, 그 다음 4일 차트, 5일 차트 여기 5.27 요 자리까지 빠질 수 있다. 여기까지 빠지는 구간이 어저께 top 구간이었고, top 구간과 터치하지 못하면서 쓱 내려왔고, 최대 어디까지 올릴 수 있다? 여기서 꼬리치고 밀어 올리면 67K까지도 올릴 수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었어요. 치고 제자리예요. 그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쨌든 간 상방으로는 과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강하게 올려도 다시 제자리로 갖다 놓을 수 있는 가능성을 분명히 두고 보셔야 된다. 근데 어쨌든 간 지금 현재 가능성에 대해서는 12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 눌림 자리가 있으니 밑에 하단의 지지 구간에서 롱 대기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지 않을까. 요 구간은 어쨌든 간 1시간, 2시간, 3시간, 4시간, 6시간 지지선이고, 그 다음 8시간 차트 중앙선 자리이기 때문에. 근데 어제도 설명드렸지만 여기 bottom 구간 이것도 우리 무시할 수 없다. 왜? 여기 다 각 시간대 일별로 봤을 때 2일 차트 여기 메어주는 자리, 3일 차트도 여기 메어주는 자리, 4일 차트 보시면 구멍 메어주는 자리가 여기, 5일 차트도 구멍 메어주는 자리가 여기, 6일 차트도 구멍 메어주는 자리가 여기, 주봉 차트도 마찬가지 여기, 2주봉 차트 마찬가지 여기까지 내려와야 얘네들 구멍을 다 메우는 구간이 bottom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생각하고 계셔야 된다. 만약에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근데 어쨌든간 지금 현재 이 구간은 1번, 2번, 3번 구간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는 롱 대기 자리는 맞습니다. 여기서 분할 매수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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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진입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자, 12시간 차트 중앙선 지금 현재 61.555 자리, 여기 590 자리까지 여기까지 올라와 있고요. 여기 61.55 자리에서 지지받는지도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만약 요 자리가 깨지면, 그러면은 여기서 63.054 자리가 만약에 깨진다, 깨졌을 때 지지라인까지 터치하고 얘가 시간대 캔들 6시간 차트까지 지지선이기 때문에 캔들 6시간 차트는 몇 시, 몇 시, 몇 시에 생성되죠? 3시, 9시, 3시, 9시 이렇게 생성이 되죠? 그러면은 이 중간 시간대 얘가 여기까지 꼬리 밀릴 수는 있어요. 그럼 얘는 언제 생성되죠? 3시, 아니 9시, 9시. 하루 두 개씩 생성되니까. 그러면 요 시간 텀에 맞춰갖고 얘가 여기까지 꼬리 밀릴 수 있는 가능성도 있으니까 일단 63.054 자리 깨지는지 체크하시고 상방으로 올려줬을 때 63.6K 자리까지 올리면서 버텨줬을 때 꼬리치고 내려올 수 있는지 요거 체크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저는 이따 오후 분석글, 그 다음에 오후 영상, 그 다음에 실시간 방송에서 뵙도록 하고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